A와 콜라보 방송!
엄마 맘에
오늘의 주제는
엄마가 선생님이야.
그쵸. 야, 우영맘은 이제 우리 선생님이 질문을 좀 해주시고 제가 이제 답을 하는 형식이죠. 학습에 관한 이제 전문적인 지식을 좀 나누는 코너이기 때문에 그냥 일반 맘스 챌린지는 육아에 대한 고민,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저희가 심화적으로 이제 들어가야 될, 전문적으로 들어가야 될 때 이제 말씀을 드리는데, 일단 지난번에, 그러니까 지난 시간에 우리 어디까지 얘기했죠?
네. 엄마가 가르치려 들면은 안 된다. 그죠?
그죠? 엄마가 가르치려 들면 안 된다. 근데 이게 모순이에요. 엄마가 가르치면 안 되지만 엄마가 가르쳐야 되는 게 우리의 현실이잖아요.
<laughs> 그죠?
그죠? 아이들이 모든 것을 밖에서 배울 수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부모가 교육을 해야 되는 건 맞아요. 중요한 거는 이제 어머니들이 제일 고심하시는 게 뭐냐면 마음을 상했던 이유가 이제 저희 이제 우리 로라 친구 얘기인데 영유를 다녀요.
음,
영유를 다니는데 애들이 갔다 와서 그러니까 말 그대로 발음이 있어요. zebra예요. Zebra.
어, 네,
Zebra래요. 얼룩말 오늘의 단어 zebra죠.
음.
Zebra. 그러니까 발음 체계가 약간 달라요. 그러니까 콩글리시로 엄마가 이건 zebra래 그랬더니 엄마 이거는 zebra.
아,
엄마는 영어를 못해. 이렇게 얘기를 이제 상처.
와, 엄마 진짜 상처받죠.
그러니까 애가 똑똑해서 고마운데 엄마는 상처를 받는 거예요.
음, 음.
근데 이게 지금 6세 얘기예요.
아,
6세.
아이고, 6세 때 그러면요, 세상에.
선생님 집은 그런 일이 없죠?
저희는 아이가 잘못된 영어를 배우고 와가지고 저한테 알려준 경우가 있긴 했었어요.
있긴 해요.
네, 그래서 제가 아니라고 했더니 엄마도 영어 선생님, 그쪽도 영어 선생님, 누구 말을 믿어야 될지 애가 막 헷갈려 하는 거 있죠.
그렇죠.
그런 경우는 있었어요.
그럴 때는 지금 엄마하고 선생님하고 동급이다. 둘 다 영어 선생님이다. 그럼 그럴 때는 그냥 그렇게 하시면 돼요. 언어는 뭐가 맞고 틀리고가 없어. 대화만 되면 돼. 언어는 도구야. 저의 신조죠.
어,
언어, language is just a tool. 그죠? 근데 중요한 거는 아주 어릴 때부터 아이가 엄마는 만약에 이런 상황이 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영유를 갔다 왔어요. 그래서 막 뭔가를 배워왔는데 head, shoulder 뭐 이렇게 하다가 뭔가를 얘기했는데 엄마가 못 알아들어.
못 알아들을 때.
그리고 선생님이랑 한 영어를 이제 조금 7세쯤 되면 조금씩 대화를 하려고 그러고 영어로 대화를 한단 말이에요.
음, 그렇죠. 예.
그럼 대화를 할 때 엄마한테 말 그대로 Mommy, did you eat lunch?
아,
뭐 이런 식으로 물었단 말이에요.
근데 대답을 못 해.
근데 엄마가 밥 먹었지?
어.
뭐 이렇게 얘기를 한다거나 엄마한테 영어 하지 마 이러면 큰일 나는 겁니다.
음, 음.
이거는 정말 위험한 거예요. 이러면 아이는 집에서 다시는 영어로 얘기하지 않아요.
아,
어머니가 확인을 하고 싶어도 얘가 어떻게 공부를 하는지 알고 싶어도 할 수가 없으시다는 얘기고 아이와 엄마와의 관계가 이렇게 틀어져요.
어, 어, 맞아요. 어, 저희 언니들을 봐도 좀 그런 게 있어요. 어.
아이가 엄마를 신뢰하지 않고 엄마는 이거를 나와 대화를 나눌 수 없는 상태라고 인식을 하기 때문에 그때부터 무시하는 게 아니에요.
음,
내가 그렇게 할 필요가 없다고 느끼는 거죠. 근데 그러다가 소통이 이제 부재가 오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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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소통의 부재가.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되냐면 그래서 제가 항상 얘기하잖아요.
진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
엄마가 공부하셔야 돼요. 아주 어릴 때부터. 아주 어릴 때부터. 이번엔 내가 망치기 땡. 그죠? <laughs> 내가 망치기 때렸어. 자, 왜냐면 엄마가 공부를 해야지 아이 아주 어렸을 때부터 아이랑 엄마랑 같이 공부를 하시잖아요. 그럼 맨 처음에 A, B, C, D부터 시작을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이의 수준이 높아짐에 따라 엄마도 같이 올라가시면 돼요.
같이 올라가는 거로?
근데 엄마들이 아, 나는 뭐 해도 안 돼.
아,
뭐 나는 영포자야.
아,
막 이렇게 막 진짜 인식을 하잖아요.
어, 맞아.
나중에 큰일 나시는 거예요. 나중에 정말 그거는 큰일 나요. 제가 아주 무서운 얘기 하나 드릴게요. 자, 미국에 사는 제 교포 친구들이 많은데 교포 친구들 중에서 한국말을 못하는 친구들이 많아요.
그렇겠죠.
네, 왜 못하냐면 이게 소통의 부재예요.
네. 어.
부모와 사이가 좋은 친구들은 아무리 거기서 태어난 아이라고 해도 한국어를 다 해요.
아, 엄마가 아빠가 한국어를 하니까?
그쵸?
어,
집에서는 뭐 한국말을 한다든지 이제 그런데 엄마, 그러니까 부모와의 사이가 안 좋은 아이들은 한국말을 할 수가 없어요.
네.
왜?
음,
어느 순간인가부터 부모가 밖에 나가서 외국인들, 그 사회에 통합되지 않는 모습들을 보잖아요.
네.
엄마가 아빠가 밖에 나가서 외국인들하고 대화가 안 된단 말이에요.
아,
그러면은 부모를 무시하게 돼요. 그리고 나서 그 다음부터는 만약에 엄마한테 화나잖아요. 둘이 싸워요. 엄마랑 싸우잖아요.
그거 혹시 영어로 하는 거 아니야, 아이는?
맞아요! What the you say? 이렇게 가버린다니까요. 그럼 엄마는 너 지금 뭐라는 거야?
어머, 세상에, 어.
이제 뭐 이렇게 되는 거죠.
아, 어머.
그러면은 그때부터 대화의 단절이 와요. 언어로 인해서. 근데 요즘 아이들은 밖에서 학원이고 어디고 영어 다 하잖아요.
네.
그죠? 근데 집에 와서 엄마가 부모가 받쳐주지 않을 때 이 교육은 아이의 생활에 파고 들어올 수가 없어요.
음, 진짜, 어.
되게 무서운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부모님들이 같이 어릴 때부터 아이랑 공부를 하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그거, 진짜.
예. 그리고 나서 아이가 하는 거예요. 그럼 내가 그만큼 영어 실력이 안 돼요.
음.
정말 어떻게 해요? 그러면은 어떤 식으로 푸시냐면요. 아이와 같이 소통하는 방법을. 그러니까 내가 영어를 굳이 해주지 않아도 돼요.
어, 그러면 어떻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아이와 같이 거기에 대해서 대화를 나누시는 거죠.
한국어로요? 아니면 영어로?
한국어로요.
아, 한국어로 그냥?
네, 네.
그거는 거기에 대해서 제가 다음 시간에 더 심화 있게 어떤 식으로 아이하고 내가 거기에 대한 지식이 없어도 얘기를 할 수 있는지.
네.
근데 오늘의 포인트는 이거예요.
아,
어머니가 아버지가 같이 아이의 교육에 개입을 하지 않을 때 나중에는 소통의 부재가 온다는 거. 굉장히 무서운 거예요.
진짜 무서워.
그 다음에 두 번째, 부모는 어떻게 됐든 아이의 어떤 그 지식의 전달자가 되셔야만 해요. 어쩔 수 없이. 그렇기 때문에 부모님들이 교육을 꼭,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영어를 몰라도 내가 과학적 지식이 없어도 아이와 그거를 같이 풀어나갈 수 있는 마음가짐이 가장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게 없이는 아이와 점점 사이가 멀어지세요. 그러니까 그거는 꼭 명심하시고, 그래서 부모 교육이 제일 필요하다는 거죠. 저는 뭘 하는 사람이에요? 아이들을 가르치는 거는 이제 20년 했으면 이제 그만. 저는 이 교육 시스템을 바꾸고 아이들이 성장하려면 부모님들의 생각이 바뀌어야 된다고 믿는 사람이에요.
맞아요.
그러니까 앞으로도 계속 우영맘 주시해 주시고, 오늘은 선생님 말이 너무 적었네.
네.
다음에는 또 우리가 이런 것들을 하브루타식으로 어떻게 푸는지 또 선생님하고 얘기를 나눠보는 시간을 갖도록 해요. 네, 그때까지 그러면.
See you next time. Bye bye.